우리 같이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31절과 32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내 것이로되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설교는 어, 아버지의 마음 시리즈 일명 탕자의 비유인데요. 새벽 묵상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버지에 대한 네 번째 시간으로 설교 제목은 마다들의 아버지입니다. 마다들의 아버지. 자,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마다들이 어, 자기 동생의 무사귀환을 축하하는 잔치자리에 들어오기를 거절하면서 아버지에게 항변하듯이 불평불만을 터뜨린 직후에 아버지가 그 마다들에게 한 대답입니다. 금방 읽으신 본문이요. 그럼 먼저 다시 한번 이 마다들의 어, 불평 분만 어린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누가복음 15장 29절과 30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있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 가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우리가 본문으로 원문으로 조금 넣어서 읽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이르되 여보시오 이렇게 아버지를 이제 와더들이 여보시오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30절에 보면 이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으로 직역해서 보면. 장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당신의 아들, 그러니까 내 동생이 아니라 당신의 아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렇듯이 지금 어떠세요? 이 마다들의 격양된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때 아버지가 이 분노의 목소리를 품은 마다들을 과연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만일 이 아버지였다면 이렇게 못난 마다들을 어떻게 처분하시겠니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분명하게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아버지는 바로 마다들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즉 둘째 아들의 아버지이시자 동시에 지금 이 마다들의 아버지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다들의 아버지이신 이 비유 속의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한번 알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다음 세 가지 소제목으로 오늘 설교를 할 텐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버지 마음 속 호칭 예입니다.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 마지막 세 번째는 동참을 촉구하신 하나님 이렇게 세 가지 소제목으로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마다들의 아버지의 마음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깨달아서 어, 이제는 아버지의 마음을 깊이 또한 이해하시고 그 은혜를 또 찬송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첫 번째입니다. 아, 아버지 마음 속 호칭, 예. 예라는 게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아, 처음부터 굉장히 난관에 부딪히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일단, 이 아버지의 이 반응이 아, 너무나도 이해가 되지 않았고, 그리고 아버지의 이 말씀에 대한 그 속마음을 캐치하는 데에 무척이나 어려웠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 말씀을 어떤 뉘앙스로 읽어야 할지, 어, 참으로 난감했었습니다. 아마 다음 두 가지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는 아버지가 이 오늘 말씀을 다소 권위적이면서 짜증나는 투로, 특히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잔치 자리에 참석하기를 거절한 마다들에 대해서 실망하면서 어, 다소 다그치는 말투로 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이 녀석아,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내 것인데, 그걸 모르겠냐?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거라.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니? 그러니, 맞다들이란 녀석이 말이야, 옹졸하게 그러지 말고, 어여, 냉큼, 잔치자리에 들어오너라. 라고, 약간 이렇게 좀 짜증거린, 어떻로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보았고, 반면에 두 번째는 아버지가 지금 이해하지 못하고 분노를, 어, 분노에 쌓여있는 마다들을 향해서 따뜻한 말투로 하나하나 이유를 설명해주면서 그야말로 조곤조곤한 말투로 마다들을 설득시켜서 그 잔치자리로 인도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하는 말의 뉘앙스로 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아들아, 왜 그러냐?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네 것이 아니겠니? 그걸 모르겠니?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렴. 내 동생은 지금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 때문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니? 아들아, 마음을 풀고 나와 함께 이 잔치자리에 같이 참여하자, 아들아. 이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것과 두 번째 것, 어떤 것이 여러분이 맞을 것 같습니까? 어떻게 본문을 읽어야 될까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것으로 읽기시나요? 아니면 두 번째 것으로 읽기시나요? 우리가 이에 대해서 정답에 접근할 수 있는 힌트가 본문에 딱한 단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누가 모금 15장 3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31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내 것이로되. 여기서 예라고 하는 단어는 원문에서 테크논이라는 헬러인데 어 어린아이, 소자 또는 작은 자라고 쓰인 단어입니다. 특히 이 단어는 애정을 담아서 상대방을 부르는 말로 새로운 내용의 말을 건넬 때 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 단어가 다른 곳에서도 사용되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마태복음 9장 2절입니다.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전 개정 한글에서는 작은 자야가 아니라 소자야라고 번역되었던 구절입니다. 이 단어가 바로 테크논입니다. 이 말씀에서 보듯이 테크논은 이미 장성한 어른들을 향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친근감을 드러내는 그런 호칭인 것입니다. 그러니, 이 테크논이라는 단어로 미루어 보건데, 이후에 아버지의 말투는 아까 설명한 것 중에서 두 번째 것, 즉, 이해시키는 말투, 친절하게 권유하는 말투, 한마디로 조곤조곤한 말투였을 것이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버지가 부른 테크논, 즉, 얘야, 이 어린아이야, 소자야, 라고 부르시는 이 호칭을 통해서 맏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그 따뜻한 마음이 다가오시나요? 지난주에 나누었듯이 지금 맏아들의 현재 상황은 영적으로 보면 무척이나 심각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아들을 테크논 예야라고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성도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폐역하고 불충한 모습이 계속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을 예야라고 부르시는 따스한 하나님 아버지의 목소리를 이 시간 다 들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입니다. 아버지로부터 예야라는 호칭을 들은 마다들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아까 읽었지만 본문 29절에는 자신의 아버지에 대해서 이두 즉 이보시오라고 막말을 했던 마다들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동생을 용서하지 못하고 강력하게 거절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30절에서는 동생을 내동생이라고 하지 않고 당신의 이 아들이라고 부르면서 동생에 대한 경멸과 적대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마다들입니다. 바로 이런 마다들을 지금 아버지는 테크논이라고 불러주는 것입니다. 이어찌 대단한 사랑이 아닐 수 있을까요? 우리는 보통 둘째 아들을 탕자라고 부르지만, 신은 더큰 탕자는 마다들이라고 하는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러한 마다들은 쉽게 발견되어지며, 그들은 집을 나가지 않더라도 집 안에 콕 박혀 있는 더큰 탕자라고 부르며, 이 마다들을 쉽게 정지하곤 합니다. 그래서인지, 마다들에 대한 적절한 보응과 즉값을 요구하는 것이 지금 우리들의 마음이자 인지상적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매우 매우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음을 볼수 있습니다. 요가복음 15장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내 것이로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의 선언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맏아들을 평가하기를 너는 나와 항상 함께 있었다라고 인정해 주시면서 그래서 내 것이 다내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맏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법적으로 상속받는 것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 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해할 수 없는 넓고 넓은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이러한 하나님의 말로 다할 수 없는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을 한번 찬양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아, 이것은 바로 나의 맏아들과 같은 모습조차도 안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 아까 같이 불렀던 304장 1절만 이 마음을 깨닫고 한번 같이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다 영영 못하네. 저높고높은 별을 넘어 이낮고낮은 땅 위에 제범한여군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하나님 그 신사랑은 증량다 못하네 영원히 변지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요. 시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 번째 동참을 촉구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맏아들을 인정하시면서 그의 권리를 보장해 주시는 그 아버지는 그 맏아들에게 아버지의 본 마음, 즉 아버지의 가장 큰 소망을 밝히며 이것에 동참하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임을 강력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맏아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둘째 아들의 귀한 잔치에 참여하여 기쁨을 같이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자 뜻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 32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버지는 둘째들이 돌아온 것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으로 그리고 잃었다가 다시 얻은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둘째들의 귀한은 아버지의 마음을 크게 기쁘게 한 것이 한 것이며 분명합니다. 또한 이러한 귀환은 둘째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강력한 바람이었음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둘째 아들의 귀환에 대한 잔치를 베풀기를 원하셨으며 또한 모든 사람이 그 잔치에 동참하여 아버지의 마음의 기쁨을 같이 나누고 즐기길 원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이 구절에서 마땅하다라고 번역이 된 헬라어 원문의 단어는 A인데요. 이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하고 빨리 그렇게 해야 한다는 필연성과 긴급성을 표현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즉, 아버지는 그 마다들에게 반드시 환호하고 기뻐해야만 한다는 필연성과 긴급성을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을 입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잔치의 자리 생명의 자리로 나아가서 그러한 탕자들을 위해 우리 같이 마땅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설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비유인 이 본문을 좀더 충실히 보면 이 마다들은 일차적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고 우리가 15장 2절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 당시에 세리와 같이 죄인으로 취업받던 사람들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나눌 것을 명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일을 할때 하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주었던 영적인 축복들, 즉 하늘나라의 상속권을 인정해주고 보장해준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끝내 둘째 아들과 같은 죄인들을 용납하지 못하고 그들을 배척하며 미워했음을 우리는 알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런 교훈을 주며 자신들을 책망하는 듯 보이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고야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마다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분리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비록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은 마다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언제든 품어주며 인정해 주시고 그들도 하나님의 생명 잔치에 언제든 나올 것을 간절히 바라고 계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자 사랑임을 본 비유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모습이 맞다질 것 같지 않으신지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심한 책망과 징계를 받을까봐 겁을 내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다 아십니다. 비록 그럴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이미 우리를 인정하시고 받아주시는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지금 하나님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마다들의 죄된 모습과 완악한 성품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덮으시고 뛰어넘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으로 인하여 저희가 찬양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지금 내 마음 속에, 나의 생각에, 나의 언어 생활에, 그리고 나의 교회 생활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맞다들과 같은 모습이 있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속히 회개하게 하시고, 생명나무를 붙잡고, 주님께서 베푸시는 생명의 잔치, 기쁨의 잔치, 구원의 잔치에 감사함으로 참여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